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 이렇게 앞에 뭐가 굉장히 많죠. 오늘은 제가 조금 문제가 있던 아이들을 이렇게 한번 모아놨어요. 그러니까 제가 조금만 이상하면 무조건 뽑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상은 제가 게으름 신이 온 건지 아니면 요즘에 제가 조금 무리를 했는지 좀 컨디션도 굉장히 안 좋고 사실 굉장히 힘이 없어요. 근데 지금 또 찍지 않으면 또 안 될 그런 상황이 또 있고 해서 제가 이렇게 못난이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요거 두 개는 전부 다 아시죠? 요거 두 개가 몽클분이에요. 이게 이렇게 두 개. 근데 제가 이거를 왜 가지고 왔냐 하면, 여기 한번 보실까요? 잠시만요. 예, 그치? 이게 지금 조그만 콩분에 심어 놓으니까 아이들이 이게 얼굴이 두수가 두 개인 것들은 요래서 조금 모양이 안 이뻐요. 이렇게 보면 여기 지금 붕 떴고 지금 이 조그만 데서 아이들이 살으려고 하니까 지금 엄청 비좁죠. 그러다 보니까 수형이 이렇게 좀 이게 얼굴이 하나짜리면 하나짜리고 군생이면 군생이어야 되는데, 이게 쌍두일 때는 이게 참 분갈이 하기가 애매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아이가 지금 웨딩 핑크거든요. 웨딩 핑크인데 색깔이 예쁘진 않죠. 근데 이 아이가 또 화분까지 작다 보니까, 그런데 이렇게 조금 작고 좁은 데서 아이가 그래도 이렇게 애기도 달아주고 이렇게 지금 나름 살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네요. 근데 귀엽긴 하죠. 예쁜데 지금 제가 여기 또 보이네요. 예쁘긴 한데 집이 좀 작아서 얘네들이 제대로 좀 예쁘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화분은 좀 약간 그래도 너무 이렇게 크게 심는 거는 싫어하는데, 그렇다고 너무 빡빡하면 아이들이 되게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수형도 콩분에 심는 거는 얼굴 하나짜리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워낙 작은데 얘가 굉장히 지금 큰데, 여기 뒤를 돌아 이렇게 보면 여기 아이들도 지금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는데 지금 굉장히 작은 것 같아요. 이 분이.
그래서 제가 요거를 지금 분갈이를 해줄까 하고 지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좀 몸도 안 좋고 좀 기분이 그럴 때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면 저도 기분이 좋고 또 예뻐진 아이들 보면 굉장히 조금 아픔도 덜하고 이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분갈이를 이참에 좀 바꿔줘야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데리고 나왔는데 그래도 색도 안 들고 좀 아기여가지고 다져지지도 않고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보면 굉장히 얼굴이 예쁘지 않나요? 사랑스러워지고 있습니다. 위에 뒤쪽이 저는 앞모습보다 뒷모습 이쁜 사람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아이도 어떻게 된 게 그래서 그런가? 앞모습은 별로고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앞모습은 지금 이런데 뒷모습은 네, 이렇게 예쁘네요. 이게 사람도 그렇고 저는 앞모습 꾸민 모습보다 그 뒤에 감춰진 모습이 예쁜 사람이 굉장히 저는 호감 가고 좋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근데 또 식물은 또 그렇지 않잖아요. 식물은 보여지는 데가 예쁜 게 일단 눈요기가 되니까. 여튼 이렇게 제가 하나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저 비슷한 것 같죠? 제가 이 아이는 또 왜 데리고 나왔냐. 이 아이는 백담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백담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백담을 데리고 와서 올 여름에 보냈는데 제가 한 번 보낸 아이는 잘 안 사는 습성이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여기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이뻐요. 요런데 어떻게 안 살 수가 있어요. 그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사랑스럽죠? 이게 백담입니다. 근데 요 백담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얼굴이 쌍둥이인 아이들은 심어주기가 굉장히 이게 불편하고 또 그 앞부분을 이렇게 자리 잡을 때도 어떻게 해야 예쁘게 잘 심어질까 굉장히 고민을 하게 되는데 여기 백담 아이도 지금 좁은 데다가 억지로 이렇게 붙어있는 애를 심어줬더니 요 아이가 지금 어떻게 됐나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됐습니다. 이게 이렇게 요 사이에서 자리를 못 잡고 지금 이렇게 됐거든요. 이 뿌리도 한번 상태를 봐야 되겠지만 뿌리도 지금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도 뽑아서 조금 더 큰 화분에 좀 흙이 보일지언정 차라리 아이들 자리를 잘 잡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서 요 아이도 여기 화분도 여기 오드리 콩분에 심어져 있는데 예쁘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아이들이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조금 힘을 줬더니 그냥 이게 떨어지네요. 아이들이 살아야 되니까 이것도 더 망가지기 전에 이 아이도 분갈이를 해주려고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콩분에는 군생이면 군생, 외두면 외두 이런 걸 심어주는 게 굉장히 좋고, 이 쌍두는 좁은 데다 심기는 굉장히 안 좋아요. 그리고 수형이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수형이 이렇게. 근데 이쪽을 앞으로 하느니 이쪽을 앞으로 하느니 이게 되게 신경이 쓰이는 데다가 이게 뿌리가 밑쪽으로 쑥 들어가질 않으니까 이런 지금 현상이 나타났거든요. 예, 그래서 요것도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요 아이들은 콩분이어서 귀엽긴 한데 수형이 잘 안 잡혀가지고 요 두 아이는 제가 이걸 뽑아서 지금 분갈이를 하려고, 또 이러면은 분갈이 할 때 잘 심어줘야지, 안 그러면 아이들이 뿌리를 잘 못 내리고 또 여기서 자리를 못 잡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요 두 아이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사실은 지금 설명할 게 굉장히 많은데 시간이 굉장히 타이트하네요. 뭐를 찍을까 막 했었는데 요 아이는 여기 누비노바 요 아이 제가 데리고 왔는데 조금 안 이쁘다 막 그랬던 아이거든요. 제가 얘를 왜 샀을까 막 그랬었어요. 파랬을 때. 근데 요 아이가 그래도 날씨가 차가워진다고 이렇게 보시면 조금 그래도 자기 모습을 이렇게 끝에도 이렇게 보이실까요? 끝에도 좀 이렇게 핑크빛이 나면서, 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그래도 이렇게 자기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처럼 이렇게 얼굴을 보여줘요. 그래서 요 아이도 수형이 마음에 들게 분갈이가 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요 아이는 지금 심어놓은 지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가까이. 예, 심어놓은 지가 얼마 안 돼서 요 아이는 그냥 한번 이뻐졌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가지고 나왔고요. 여기 몽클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몽클분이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laughs> 이게 쓰다 보니까 조금 여튼 어머 이렇게 코끝이 핑크해져가지고 굉장히 좀 사랑스럽지 않나요? 네, 이렇게 또 예쁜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나왔어요. 아주 제가 썩 마음에 들어 하는 그런 수형으로 자리 잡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예뻐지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왔고요. 여기는 제가 아마 제 거 보신 분들은 기억이 나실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여기 똑같은 화분에 여기 오드리 분이었죠. 여기 지금 이 아이는 제가 여기 빨갱이라고 써 있는데 여기 요 아이가 처음에는 조금 자리를 못 잡고 신경 쓰이게 하는 것 같더니 그래도 그 자리를 잘 잡고 여기 잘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요 아이가 꽃이 피면 예쁠 것 같은데 언제 꽃이 필지는 내년을 기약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아이도 지금 상태를 보니까 물이 살짝 고프네요. 예, 이렇게 저희 집이 집 안에서 키우다 보니까 아이들이 좀 시원해야지 좋은데 지금 그렇지를 못해서 여기는 파란투스인데요. 이 아이도 지금 통통해야 되는데 통통하질 않아요. 이게 지금 제가 가지고 나온 애들이 거의 다 약간씩 문제가 있는 아이들을 제가 가지고 나왔거든요. 요 아이는 저면을 제가 많이 해주고, 예, 여기 그 가루 칼슘제도 이렇게 있죠. 그 저면을 좀 해주고 했는데도 요 아이가 통통해지질 않네요. 도대체 그 원인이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물이 좀 많이 고파진 것 같아서 한번 다시 저면을 해주고 상태를 보려고 합니다. 어머나, 시간이 이렇게 길어졌네요. 어쩔 수 없이 제가 이걸 설명을 다 한 다음에 예, 다른 영상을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으네요. 요거는 여기 펄빈이거든요. 펄빈이 제가 이거 지단분에, 여기 지단분이 아니구나. 이거는 공방분이거든요. 근데 요거 제가 이쁘다고 막 엄청 그 설명했었던 그 화분인데 여기에 펄빈이 굉장히 예쁘게 심어져 있었어요. 근데 요 아이가 바깥에서 비를 맞고 있다가 지금 안으로 들어왔는데 안에 저희 아이들이 춥다고 보일러를 엄청 세게 튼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있으면서 이게 조금 저는 약간 요 아이들 때문에 실내 온도를 되게 약간 쌀쌀하다 이 느낌으로 해놓고 살았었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있고 나서부터는 이게 조금 온도를 높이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비 맞고 들어온 애가 갑자기 후끈후끈 하니까 이렇게 다 이렇게 그 물이 찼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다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못생겨졌습니다. 그래서 다 버리기 전에 요 아이들을 그 일단 뽑아서 조금 말려가지고 조그만 콩분에 모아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요 아이들 다 그 망가지고 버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뽑으려고 요 아이도 그 제가 이런 것도 있다고 보여드리려고 이걸 가지고 나왔습니다. 상태가 이상하다? 뭔가가 의심스럽다? 그럴 때는 무조건 뽑는 게 가장 상책인 것 같습니다. 예, 뽑아서 뿌리 상태도 점검하고 흙 상태도 어떤지 보시고 그 다음에 살릴 수 있는 방법을 그 생각해서 다른 분에 심어가지고 살리는 거, 그런 방법을 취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아이, 이런 아이도 있다 이런 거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못생긴 아이 총집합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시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마시멜로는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굉장히 많이 물이 들었죠. 요 아이도 그 장미꽃처럼 되게 예쁘게 되어 있는데 요 아이는 굉장히 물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물을 지금 이게 생장점인 데는 좀 그래도 괜찮은데 요 밑에 보면 지금 말랑말랑 하거든요. 요 아이는 그 물을 잘 챙겨줘도 이렇게 자꾸 물을 고파한답니다. 그래서 요 아이가 그 화분에 비해서 아이들이 좀 큰 것 같아서 이것도 제가 뽑아서 그 얘한테 맞는 그런 곳에 심어주려고 요 아이도 지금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 식재해서 예쁘게 식재를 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지금 이렇게 우리 마시멜로가 굉장히 달콤하고 또 이렇게 낭만적이고 막 이런데 요 마시멜로는 그 아직 제 마음에 들 정도로 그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거나 아니면 좀 짱짱하고 단단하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진 않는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제가 뽑아서 어떻게 예쁘게 다시 그 집을 맞는 집에 찾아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지금 못난이들만 지금 전부 가지고 나왔거든요. 요 아이도 이거 에스메랄다예요. 근데 에스메랄다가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인데 요 아이 이게 되게 그 가격을 요 아이가 가격이 착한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요 아이가 제값을 못합니다. 그 마시멜로가 아니 이 그 에스메랄다가 그 되게 동글동글 해가지고 색깔도 그렇고 예쁜 아이인데 요 아이들이 근데 정말, 정말 다행인 게요. 여기 생장점 부분이 막 타가지고 아이들 죽을 뻔했었어요. 그런데 다행인 거는 그래도 이렇게 그 생장점에 이렇게 아이들이 그 얼굴을 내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도 몇 개씩 달려있죠. 여기도 그렇고, 그래서 요 아이 그나마 뭐 수영은 좀 마음에 안 들어도 좀 이렇게 좀 모아서 지금 이렇게 많이 퍼져 있잖아요. 이렇게 조금 모아가지고 요 아이를 그 화분 좀 약간 롱분에 깊숙이 묻어서 심어가지고 하면 요 아이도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뭐 썩 예쁘진 않아도 이렇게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그 식물의 특성 때문에 그래도 좀 예쁜 것 같네요.
요즘에는 지금 12월인데 아직도 1월, 2월 3개월을 제가 어떻게 여기서 아이들 데리고 잘 버틸지 걱정이 됩니다. 그래도 이렇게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laughs> 아이도 케라시스거든요. 요 아이는 상태가 안 좋아서 뽑아보니까 뿌리 상태가 엄청 안 좋아서 뿌리가 거의 없었어요. 근데 이렇게 다시 제가 분갈이를 해주고 나서 이렇게 그래도 여기 이렇게 보이실까요? 이게 이렇게 보면 여기 생장점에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속에서 이렇게 생장점에서 이렇게 새로 얼굴을 보여주고 있죠. 요게 그래도 뿌리를 내렸다는 뜻이에요. 요게 캐시미어 철화인데 위에는 이렇게 철학기가 있고, 예, 이게 밑에는 이렇게 얼굴을 생얼로 보여주고 있는데 생얼이 좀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다행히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얘 그냥 버리는 거 아닌가 싶고 걱정을 했는데 이 아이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자리를 찾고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조금씩 예뻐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캐시미어 철화도 이렇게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요. 케라시스 철화 이렇게 이 아이도 제가 다시 요거는 이제 분갈이 한 아이니까 저면을 좀 해서 뿌리 이렇게 좀 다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해주려고 하고요. 여기는 이렇게 짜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흑수정이에요. 요 아이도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죠. 쌍두는 이렇게 수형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예쁘질 않아요. 그래서 요 아이도 제가 지금 다른 분에다가 다시 뽑아가지고 이제 분갈이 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아이라서 전체 다 뽑지는 않고요. 그냥 이렇게 푹 떠가지고 새로 이렇게 좀 조합을 해서 요쪽이 앞으로 되게끔 해서 심어주려고 해요. 이렇게 이게 앞인데 그러면 여기 엉덩이들만 보여가지고 이렇게 안 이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쪽으로 해서 요 아이를 살려가지고 볼 수 있게끔, 네, 여기도 지금 이게 안 이쁘네요. 속상합니다. 수형을 잘 보고 샀어야 되는데 이게 단점이 제가 직접 보고 고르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요게 살 때 조금씩 좀 가끔 미스일 때가 있습니다. 여기 흑수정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젤리화 되는 거 제가 좋아하니까 예쁘긴 얼굴이 예쁜데 요것도 다시 분갈이 해서 예뻐진 그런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그리고 지금 문제가 있는 게 지금 또 문제가 있는 게 이 아이입니다. 저희 집에 이렇게 보여드리면 전부 다 이렇게 예쁜 것만 있죠. 예, 요 아이들 그 우선순위 그 가장 좋은 곳에 있는 아이들 말고는 이렇게 가끔 문제가 생기는 아이들이 있어요. 제가 다육이를 키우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항상 아, 이쁘니까 좀 이따 해줘야지, 조금 이따 해줘야지 이렇게 하는 거 가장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가 문제가 있으면 꼭 신호를 보내거든요. 그럴 때 가감하게 해줘야 되는 거를 제가 새삼 느낍니다. 요 아이가 나나 후쿠민인데 올 여름에 엄청 고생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사실 이 아이 버릴까 막 이런 생각도 했는데 저기 쭉 이렇게 보시면 그 자구들이 지금 나고 있죠. 그리고 뿌리 상태가 아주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요 아이 겨울은 이렇게 나고, 네, 이렇게 봄 되면 물도 좀 많이 먹이고 해서 다시 목대를 살려서 예쁜 모습 보려고 제가 이렇게 못생긴 아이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 다육이 키우면서 고민할 때 있잖아요. 사실 저도 고민하거든요. 아, 지금 괜히 손대서 뭐 잘못되는 거 아닐까? 뭐 아니면 괜히 손대는 거 아닐까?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어떻게 보면 자기 합리화 시키는 거죠. 괜찮다고. 근데 사실은 괜찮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습도 더 상태가 안 좋아지고 악화될 수 있으니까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드실 때는 바로바로 이렇게 뽑아서 확인을 하라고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게 사람도 그래요. 사람도 골이 깊어지기 전에 문제가 있으면 그거를 해결해야 되거든요. 근데 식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 사는 거나 식물이나 비슷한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보면 저희 예쁜 아이들이 아닌 문제가 있는 아이들이 지금 많거든요. 요 문제아들 제가 한꺼번에 모아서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요거 제가 영상 아이들 식재를 다시 해서 예쁜 영상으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오늘을 이렇게 못생긴 아이들 <laughs> 예쁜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떻게 다 예쁜 모습 뭐 보여드리겠어요. 그죠? 사람도 아플 때 있고 건강할 때 있고 그런 것처럼 자꾸 식물하고 사람하고 비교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도 있다. 이럴 때는 가감하게 아이들을 위해서 처치를 해주는 게 굉장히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못난이들 모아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예쁜 모습, 예쁜 아이들 데리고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형이와 다육생활이었습니다. 좋은 오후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